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부터 저 멀리 거대한 데이터 센터까지 이 세상을 보이지 않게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바로 쓰리디 메모리인데요. 지금부터 이 혁신적인 기술이 어떻게 평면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말 그대로 새로운 차원을 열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새로 산 스마트폰 써보면 와, 왜 이렇게 빠르지? 하는 생각 들 때 있잖아요. 그 엄청난 속도 향상의 비밀이 사실은 칩을 쌓아 올리는 방식에 숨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지난 수십 년 동안 기술 발전의 속도를 거의 예언하다시피 한 황금률이 있었죠. 바로 무어의 법칙입니다. 이 년마다 칩 성능이 두 배씩 좋아진다는 이 법칙 덕분에 우리가 지금 인터넷과 스마트폰 시대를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된 거고요. 그런데 영원할 것만 같았던 이 법칙이 이제 한계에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물리적인 벽에 딱 가로막힌 거죠. 반도체를 더 이상 작게, 더 작게 만드는 것만으로는 이 눈부신 발전을 계속 이어갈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요, 먼저 무어의 법칙이 어떤 벽에 부딪혔는지부터 시작해서 그 해법인 위로 쌓아 올리기와 쓰리디 메모리의 구조를 살펴볼 거고요. 또 그 층들을 어떻게 잇는지, 그리고 이게 열어갈 스토리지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무어의 법칙이 마주한 벽. 도대체 왜 우리는 반도체를 더 작게 만들 수 없게 된 걸까요? 그래서 나온 해법이 바로 두 번째 파트의 주제입니다. 옆으로만 넓히는 게 아니라 위로 쌓아 올리는 것. 이게 바로 쓰리디 메모리의 핵심 아이디어죠. 자, 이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기존 투디 메모리는요, 그냥 넓은 땅에 덩그러니 지은 단층집 같은 거예요. 근데 쓰리디 메모리는 뭐냐? 바로 그 똑같은 땅 위에다가 수십, 수백 층짜리 초고층 빌딩을 올리는 거죠. 어때요? 공간을 쓰는 스케일 자체가 완전 다르죠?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낸드 플래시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전원을 꺼도 데이터가 안 날아가는 비휘발성 특징 덕분에 우리 스마트폰이나 에스에스디의 핵심 부품으로 쓰이고 있죠. 이제 문제는 이 똑똑한 낸드를 어떻게 더 많이, 더 효율적으로 집어넣었느냐, 바로 쌓아 올리는 기술에 달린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 쓰리디 낸드라는 마천루가 실제로 어떻게 지어지는지 그 아주 영리한 건축 기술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 구조를 보면요, 데이터가 마치 하나의 도시처럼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낸드라는 거대한 도시 안에 수천 개의 블럭이라는 구역이 있고요. 또 각 블럭 안에는 수십 개의 페이지라는 건물이 들어서 있는 형태죠. 위로 쌓는 걸 가능하게 만든 결정적인 기술 변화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전 floating gate 방식은 수직으로 쌓기가 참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전자를 아예 덫처럼 가두는 charge trap 방식으로 바꾸면서 훨씬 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훨씬 더 높게 쌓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이 기술 덕분에 말이죠. 우리는 지금 단 하나의 칩 위에 무려 백 개가 넘는 메모리층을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정말 상상하기 힘든 수준의 집적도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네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층과 층을 잇는 기술입니다. 사실 높이 쌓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이 지축, 그러니까 수직으로 층들을 어떻게 연결하느냐는 문제거든요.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만약에 십육 층짜리 건물의 모든 층을 연결하는 초고속 엘리베이터를 설치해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건물 전체가 녹아내리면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게 바로 엔지니어들이 실제로 마주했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그 해답이 바로 티에스브이, 실리콘 관통 전극이라는 기술입니다. 쉽게 말해 칩을 녹이지 않고도 수직으로 그냥 뻥 뚫어버리는 전기적 초고속도로를 만들어낸 거죠. 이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확 되실 거예요. 티에스브이는 마치 건물의 뼈대를 이루는 철골 구조물 같아요. 각 층을 단단하게 지지하면서 동시에 전기 신호가 빛의 속도로 오르내릴 수 있는 통로 역할까지 하는 겁니다. 이 티에스브이 기술이 가져온 결과는 아주 명확합니다. 속도는 훨씬 빨라지고 전력 소모, 그러니까 배터리는 더 오래가고 같은 공간에 훨씬 더 많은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게 됐죠. 뭐랄까, 성능, 효율, 집적도, 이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셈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이 모든 엄청난 발전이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고 있을까요? 메모리의 다음 단계, 바로 스토리지 르네상스의 시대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차트를 보면 메모리 기술이 가진 오랜 숙제가 한눈에 보입니다. 그건 바로 속도와 비용 사이의 끊임없는 저울질이죠. 우리 컴퓨터의 작업기억 장치인 초고속 디램과 대용량 저장 장치인 낸드 사이에는 성능과 가격 면에서 아직도 꽤 큰 간극이 존재하거든요. 그런데 공학자들이 바로 이 거대한 틈을 메울 다리를 놓고 있습니다. 디램처럼 빠르면서도 낸드처럼 대용량 데이터를 저장하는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메모리가 등장하고 있는 거죠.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밖에 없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그 미래를 현실로 만들고 있는 기술 중 하나입니다. 인텔과 마이크론이 개발한 쓰리디 크로스포인트 메모리인데요. 데이터를 바둑판 같은 격자 형태로 저장하는 아주 혁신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능 향상 수치만 봐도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예요. 기존 낸드 플래시랑 비교했을 때 속도는 무려 천 배나 빨라지고 내구성은 천 배 더 단단해졌어요. 심지어 집적도는 디램보다 열 배나 높죠. 이건 단순한 개선이 아니라 아예 차원이 다른 기술적 도약이라고 봐야 합니다.
바로 이렇게 아주 작은 세계에서 일어나는 혁신이 우리가 꿈꾸는 자율주행차나 개인 맞춤형 의료 서비스 같은 거대한 변화를 현실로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게 이 기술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고요. 이 한마디가 이 기술의 여정을 완벽하게 요약해주는 것 같습니다. 한때 방 하나를 가득 채웠던 컴퓨터가 우리 주머니 속으로 들어왔듯이 이제는 그 주머니 속 기술이 혈구 하나에 들어갈 만큼 작아지는 미래. 쓰리디 메모리가 바로 그 미래를 향한 문을 활짝 열고 있습니다.